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으뜸효율 삼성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1등급 에너지 효율을 자랑하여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490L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4도어 구조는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하여 자주 사용하는 식품을 쉽게 꺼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또한 삼성전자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신선한 김치와 식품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카드 즉시 할인과 리뷰 이벤트로 추가 혜택도 누릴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김치냉장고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닌 가족의 건강과 맛을 지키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